네, 저희 11시 38분 지금부터 보딩하겠습니다.
구명복은 머리 위에서부터 입고 앞에 있는 고리에 끼워 조여주시기 바랍니다.
식사 준비하시는 거예요?
기장님 식사. 손님들 구매하시는 식사랑은 조금 다른 메뉴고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게 드세요.
비행을 할 때 꿀팁이 있다면?
여행하실 때 우리나라 사이트 많이 찾으시잖아요. 저는 보통 현지에서 이용해서 많이 찾는 편이거든요. 그 평점만 보고 가도 현지인 맛집을 많이 갈 수 있기는 한 것 같아요.
어떤 준비들을 처음에는 하시나요?
저희 일단 비행기 탑승해가지고 안전 보안 점검을 하고 있어요. 있으면 안 되는 물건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절차 지금 수행을 하고 있고요. 뒷공간이나 선반 위쪽에 장비들이 실리거든요. 그런 것도 확인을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부분이고, 환자 손님이 발생할 경우에는 그런 장비들을 이용해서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는 편입니다. 비행하기 전에 기내 방송 담당한 승무원도 있는데, 기내 방송을 할 때 좀 목이 아무래도 중요하다 보니까 따뜻한 차 한 잔 <laughs> 이렇게 하는 편이기도 하고, 맵고 짠 음식은 비행하기 전에 좀 잘 안 먹으려고 하는 편이긴 해요. 이게 화장실을 급하게 갈 수 있는 환경이 아니다 보니까 이제 손님들께 판매 이제 할 아이템 같은 거 다 체크했고, 혹시나 비상 상황 생기면은 저희가 기장님한테 빠르게 알리기 위해서 벨이 있는데요. 벨이 정상 작동하는지 한번 눌러보고 확인을 해봤습니다. 네, 저희 11시 38분 지금부터 보딩하겠습니다.
부산으로 가는 에어부산 791편 출발하겠습니다. 구명복은 머리 위에서부터 입고 끈을 허리에 감아 앞에 있는 고리에 끼워 조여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의 안전을 위해 좌석 앞 주머니에 있는 안내서를 자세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어부산 795편 기장 김정범입니다. 현재 우리 비행기는 고도 1400m.
식사 준비하시는 거예요?
기장님 식사.
The weather in for your safety, please seatbelt fasten when seated.
이 안에 이제 액체류 같은 거를 잘못 넣으면 위험할 수 있어가지고 뜨거우니까 조심하시라고 이렇게 넣어드리거든요. 저희는 이거 준비해드리고 면세 서비스가 남아가지고 뭐 판매 서비스 하고 나서 완료가 좀 되면은 그때 이제 밥을 먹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손님 여러분, 카페블루 서비스를 시작하겠습니다. 간단한 식사와 스낵, 맥주와 와인 등 다양한 식음료와 상품을 판매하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은 승무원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소개 한번.
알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지식인사이드 구독자 여러분. 10년차 항공승무원 정미경이라고 합니다. 기내에서 캐빈 매니저, 즉 사무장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조금 여유가 있으신 시간대에
서류 서비스도 하고 뭐 판매 서비스도 하고 면세 관련된 서비스도 이미 이제 끝난 상태여가지고 밥도 먹고 약간 재정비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촬영이 아니라면 어떤 일을 하시나요?
살짝 보여드렸던 것처럼 판매 카트가 이렇게 위치해 있잖아요. 안에 손님들께 판매가 되었던 물품이 있고 아직 남아있는 물품들이 있어서 이거를 수량을 다시 체크를 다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정리를 이제 다 하고, 그리고 한 번씩 손님들께서 서류라든지 생수라든지 그런 거를 추가적으로 찾으시면은 응대를 하는 편입니다. 정해진 시간이 있다기보다는 손님들이 그때그때 찾으시는 게 많고 다양하기 때문에 대기하고 있다가 도움을 드리는 편입니다. 많은 분들이 서비스 위주로 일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것보다는 저희는 이제 안전 관련된 업무가 좀 주여가지고 담당하는 존에 비상 보안 장비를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서비스 물품들, 손님들께 오늘 제공할 생수라든지 판매할 물품 같은 게 정량으로 잘 실려 있는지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비상구 관련해가지고 또 이슈가 있었잖아요. 브리핑을 드리고 안내를 드리지만 여행을 가시다 보니까 다들 기분이 너무 좋으신 나머지 한번 열어볼까 약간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면은 저희는 조금 안 됩니다 손님 이런 식으로 또 말씀을 드려야 돼가지고 안전 관련해서 안내를 드릴 때는 책임감을 가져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비행기를 탈 때 챙기시는 것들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플라이 백이라고 회사에서 제공해주는 조그마한 가방이 이런 게 있어요. 매니저 업무에 필요한 서류 같은 것도 이렇게 꼭 챙겨서 다녀야 하고, 서비스할 때 필요한 뭐 앞치마라든지 그런 물품도 있고, 당연하겠지만 여권, 업무 교범 같은 게 시대가 바뀌면서 전자화가 돼가지고 이렇게 태블릿 PC 안에 파일로 다 들어있거든요. 방송문도 이렇게 있고 업무 교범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저희가 오늘 탑승할 항공기가 어디에 어떤 장비가 있고 그런 거를 쫙 한번 볼 수 있는 그런 거입니다. 이제 손님들이 조금 쉬실 수 있게 조명을 조금 어둡게 하려고 하거든요. 또 기장님이랑 메뉴는 똑같고 저희도 이제 기장님처럼 한 명 한 명이 다른 메뉴를 먹어야 돼가지고 한 명은 비빔밥이고 한 명은 약간 탕수육 같은 거 오늘 나와가지고 먹으려고 합니다. 손님들 구매하시는 식사랑은 조금 다른 메뉴고 서서 먹습니다. 그리고 이제 회사에서 또 요거를 관리해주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분기마다 메뉴가 바뀌기도 하고 덕분에 잘 먹고 있습니다. 기내식 담당 업체가 또 따로 있어가지고 거기서 1차적으로 이렇게 조리를 해서 실어주시면은 저희는 이렇게 오븐을 이용해서 데워서 그냥 먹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메뉴가 이거 비빔밥이에요.
어디서 보관을 하나요?
이런 부분을 열면은 카트가 이렇게 실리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드로워나 아니면은 트레이에 작게 작게 이렇게 착착착 들어가서 실려요. 확인을 하고 또 이상이 없으면 취식을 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게 드세요. <laughs> 너무 많이 데운 것 같기도 하고.
흔들리는 비행기에서 밥을 드시면 어렵거나 그러신 적?
사실 소화가 조금 원활하게 되진 않는 것 같기는 해요. 퇴근하고 먹는 그런 식사처럼 먹기는 약간 힘든 게 있기는 하고, 그래도 이제 배가 고프면은 꼭 먹어야 일을 할 수 있으니까 꼭꼭 씹어 먹는 편입니다.
식사를 다른 걸로 정해져서 나오는 거잖아요.
네.
다른 분께서 말씀을 바꿔 먹기로 하나요?
네, 그래서 약간 보통 이렇게 조율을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보통 선배 이제 후배 이렇게 좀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드세요 드세요 이렇게 하다 결국에 선배님이 이제 스테이크 먹는 그런 좋은 분위기가 연출이 됩니다. <laughs>
비행을 할 때 꿀팁이 있다면?
이게 기종마다 좀 다르긴 한데 이제 어떤 손님께서 비상구 좌석인데 창가 쪽을 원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고 이제 탑승을 하셨는데 뒤쪽에 있는 비상구 같은 경우에는 비상문 바로 옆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창문이 없거나 작게 이렇게 있어요. 손님이 창문이 없어서 좀 놀랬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기종별로 좀 참고해서 구매를 하시면 좀 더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여행 이제 하실 때 우리나라 사이트 많이 찾으시잖아요. 저는 보통 현지에서 구글 이용해서 많이 찾는 편이거든요. 구글 이용해서 찾으면은 그 평점만 보고 가도 현지인 맛집을 많이 갈 수 있기는 한 것 같아요. 구글 평점 추천드립니다. 저희가 이제 한국 들어갈 때는 음식물이 검역법에 걸리니까 따로 분리를 해서 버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비닐에다가 넣어요. 이렇게 버리고 기내식 카트에 이 쓰레기를 다시 넣어서 파기를 해야 됩니다.
승객분들한테 많이 대시도 받는다고 들었어요. 쪽지도 막 주고받는다.
아, 있기는 있습니다. 가끔 주시는 것 같고, 저는 매니저다 보니까 이제는 주시지 않지만 이렇게 예쁜 후배들도 너무 많이 계시기 때문에 한 번씩 명함 이렇게 다 주시거나 하시더라고요. 그런 거 아니더라도 기억에 남는 비행은 얼마 전에 코로나 시기가 되게 길게 있었잖아요. 근데 그때 마스크를 되게 구하기 힘들었던 시기가 있었는데 손님께서 탑승하시고는 저희한테 승무원이 몇 명이냐 하고 마스크를 그 장수별로 주시더라고요. 끼고 열심히 힘냈으면 좋겠다 약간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감동을 받았었고, 며칠 전에 비행할 때도 안내견이 손님과 함께 탑승을 했어요. 근데 너무너무 대견하더라고요. 보통 애완견을 데리고 타시는 경우도 많이 있긴 한데 규격에 맞는 케이지 안에 강아지를 넣어서 이제 와서 손님 좌석 하단으로 보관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안내견 같은 경우에는 업무를 하는 강아지다 보니까 좌석 하단으로 따로 케이지 없이 같이 탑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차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소개할 만한 승무원만의 복지가 있을까요?
유명한 복지이긴 한데 항공권이 좀 큰 것 같기는 합니다. 회사 비행기를 타고 놀러 가거나 할 때 90% 정도 할인을 받고 가거든요. 일본 같은 경우에는 7만 원 정도만 내고 여행을 쉽게 갔다 올 수가 있기 때문에 가장 큰 복지인 것 같고, 부모님과 함께 일을 하면서 비행에 모시고 갈 수도 있다는 점, 그래서 체류하는 이제 호텔에 또 같이 묵으면서 시간도 같이 보내고 제가 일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드리면은 되게 보람되고 좋은 것 같습니다.
10년이 되셨는데 아직도 긴장이 되는 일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이륙하고 착륙할 때가 긴장이 아직까지는 당연히 되는데요. 항공사고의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게 이륙하고 착륙할 때 11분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비상 상황이 생기면 탈출을 어떻게 할 것인지, 그다음에 도움을 저희가 드려야 하는 손님들이 어디 계시는지 이런 거를 잘 파악을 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승무원들이 그냥 가만히 앉아 있는 게 아니라 계속 생각을 하고 리마인드를 하고 있거든요. 그 시간은 아직까지 긴장이 좀 되는 것 같습니다.
비행기 사고가 확률적으로 보면은 낮다고는 하지만 한 번 사고가 일어났을 때는 큰 인명피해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사고가 혹시라도 나게 되면은 손님들의 목숨을 책임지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90초 이내에 꼭 이 비행기에서 탈출시켜야 한다는 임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입사 때 교육을 안전 관련해서 길게 받는데요. 그러고도 1년에 한 번씩은 꼭 정기교육을 받거든요. 굉장한 책임감을 가지고 내용도 꼭 숙지하고 비상 탈출 상황뿐만 아니라 혹시나 쓰러지는 분들도 생각보다 계세요. 그래서 그럴 때 손님들을 편안하게 회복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면은 안전 관련해서 아무래도 최우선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승무원님들은 문 옆에 있는 좌석에 앉으시잖아요.
네.
그 앞에 승객분이랑 눈이 마주칠 수도 있는데 그때 무슨 생각을 하시는지.
승무원 처음 되고 나서 그런 상황을 맞닥뜨렸을 때는 좀 많이 부끄러웠는데 계속 업무를 하고 하고 하다 보니까 눈 마주치면은 그냥 손님 이마를 본다든지 턱을 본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시선을 돌리든지, 그리고 손님들께서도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것도 있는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손님들도 저희랑 눈 이렇게 마주치시면 갑자기 이렇게 다른 데 쳐다보시거나 그런 식으로 하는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 나는 스튜어디스가 화장실에 가는 걸 못 봤다. 화장실 같은 거는 뭐 따로 정해진 순서가 있는 거예요?
정해진 건 없지만 이륙이랑 착륙할 때 그렇게 좀 중요한 시기거나 하면은 손님들도 물론이고 승무원들도 가야 할 수는 없고요. 이렇게 조금 시간이 남거나 여유가 있다, 그렇게 하면 저희도 이용을 하는데 아무래도 손님께서 못 보셨던 이유는 부끄럽기 때문에 <laughs> 저희가 이런 커튼으로 가리고 이렇게 조용히 이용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가장 스트레스 받는 업무가 있다면 어떤 게 있어요?
사람들 사람으로 응대를 하는 업무다 보니까 해드릴 수 없는 일에 대해서 원하시는 분들을 응대할 때 좀 힘든데요. 예를 들자면은 터미널과 비행기가 바로 연결되는 브릿지도 있지만 버스를 타고 이동하는 경우가 있는데 비가 이제 오거나 이렇게 할 때 터미널에 연결을 시켜주지 않았느냐라고 말씀해 주시면은 조금 죄송스럽지만 좀 곤란하긴 한 것 같습니다. 이게 공항 사정에 따라서 그때그때 다른 거기 때문에.
승무원 된다는 거에 대한 많은 속설들이 있잖아요. 승무원이 되는 현실적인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외모나 외국어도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일 수는 있겠지만 저는 필수 요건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필수 요건은 사람들에게 좀 적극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 태도나 밝게 항상 웃거나 밝은 성격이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승무원 면접이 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긴장감을 내려놓은 상태에서 자신감 있게 얘기를 해서 결국에는 합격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신감이 중요할 것 같고 자기의 의견을 정확하게 조리 있게 말을 잘 하는 게 제일 중요한 요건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다른 승무원분들은 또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도가 좀 높은 편이거든요. 단점도 있겠지만 장점이 더 많은 것 같아가지고 스케줄 근무를 하면서 평일에도 제 시간을 보낼 수 있고 다른 사람들이 열심히 일할 때 퇴근할 때 그 쾌감 그런 것도 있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하루에 많으면은 1,000명의 승객들을 만나다 보니까 다양한 사람들을 뵈면서 느끼는 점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승무원이 혹시 꿈인 분들이 계시다면 꼭 응원하고 싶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